안녕하세요, 책임반 여러분. 국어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새로운 단원 7단원 생각을 나타내요에 들어갔어요. 생각을 나타내요에서는 우리가 뭘 배우느냐? 여기 있는 그림 있죠? 그림. 그림을 보고 우리가 아, 이 그림이 뭐를 설명하는구나, 혹은 이 그림에 대한 문장을 만들어 보는 거를 해볼 거예요. 선생님, 문장이 뭐예요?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문장이라는 게 뭐냐? 간단해요, 여러분들. 단어 혹은 낱말과 낱말이 만들어서 만들어지는 게 문장이에요. 한번 그림 보도록 할게요. 여기 지금 보면은 이 아이가 꿈을 꾸고 있는데 꿈 내용이 뭐예요? 호랑이랑 여기 있는 곰이 뭐 하고 있어요? 마늘을 먹고 있어요. 마늘을. 근데 지금 보면은 호랑이는 마늘 보고서 표정이 으, 뭐야 저게 라는 표정이고, 곰은 하, 마늘 먹어야지, 아휴, 이런 표정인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은 이거를 문장으로 만든다면 곰이 마늘을 먹는다 해서 누가 무엇을 한다로 우리가 문장이라는 거를 만들 수 있어요. 곰이라는 낱말, 마늘이라는 낱말, 먹다라는 낱말이 세 개가 만나서 문장이 완성이 돼요. 문장이. 문장 형태는, 문장의 모양은 처음엔 누가, 중간엔 무엇을, 끝에는 뭐뭐 한다로 끝나요. 그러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선생님의 이야기도 해봤고 다음 장 넘어가 볼게요. 자, 문장에 어울리는 낱말 넣기 해서 지금 1번 보면은 그림에 알맞은 문장을 찾아 선으로 이어봅시다 라고 나와요. 보면은 뭐 하는 그림일까요? 곰이 자고 있어요. 이 콧물방울도 있네요. 드르렁 드르렁 하고 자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어떤 한 남자아이가 지금 책을 읽고 있어요. 그렇게 열심히 읽고 있네요. 세 번째, 고양인가? 고양이 아니에요, 여러분? 고양이가 아니라 호랑이였네요. 호랑이가 뭐 하고 있어요? 지금 열심히 얼굴을 닦고 세수하고 있죠. 그렇다면은 문장 한번 볼게요. 곰이 자고 있는 거. 곰이 잠을 잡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이어줄 수 있겠고, 또 수연이가 책을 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읽어줄 수 있겠고, 또 호랑이가 세수를 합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이어줄 수 있겠네요. 그쵸?
자, 두 번째 2번 문제 볼게요. 주머니 속의 말로 문장을 만들어 봅시다 해서 지금 밑에 보면은 강아지가 네모 흔듭니다. 네모 나를 네모 해서 비어있는 공간이 있어요. 이 비어있는 공간은 여기 주머니 속에 있는 말을 골라서 채워 넣어서 문장을 만들어 줄 거예요. 봅시다. 강아지가 네모 흔듭니다. 그럼 여기 보니까 꼬리를 반가워합니다. 강아지가 흔듭니다. 나를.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었어요. 문장은 누가 혹은 무엇이 무엇을 한다 라고 했어요. 그럼 지금 여기는 누가 나왔고 여기 뭐가 들어가겠어요? 무엇을이 들어가겠죠. 그럼 여기 슬이나 를 들어가는 게 꼬리를 있으니까 꼬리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꼬리를 뭐뭐 한다, 흔듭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죠. 또 여기 볼게요. 누가 무엇을 한다 했을 때 여기 누가가 뭐가 될 수 있을까요? 뭐뭐가, 강아지가가 되겠죠. 강아지가 뭐를? 나를 뭐뭐 한다. 흔듭니다 할까요? 반가워합니다 할까요? 강아지가 나를 물고 흔들진 않겠죠? 그러면은 반가워합니다가 될 거예요. 그럼 여기에 반가워합니다가 되겠죠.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죠. 여러분들 문장 선생님이랑 많이 연습했으니까. 자, 그러면 다음 장 볼게요. 그림을 보고 낱말을 써봅시다. 지금 수연이, 요 남자아이 이름이 수연인가 봐요. 수연이와 친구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말해보세요. 그럼 보면은 호랑이 뭐 하고 있어요? 미끄럼틀 타고 있죠? 곰은 뭐 계단 같은 거 올라가는 것 같아요. 원숭이는 이제 그네를 타고, 토끼는 수연이와 함께 시소를 타고 있네요. 그렇다면은 여기 문제를 보면은 2번 그림에 어울리는 낱말을 써보세요. 여기는 시, 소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뭐가 되겠어요? 미끄럼틀 해서 칸에 잘 맞춰서 글자 이쁘게 적어주세요. 미끄럼틀. 자, 4번 3의 그림, 3번의 여기 그림을 보고 빈칸에 알맞은 낱말을 써서 문장을 완성해 봅시다. 친구들이 어디서 놀고 있나요? 여기 그냥 봐도 놀이터지만 여기 놀이터라는 글자가 아예 적혀 있죠. 여기는 놀이터 이렇게 되겠죠. 누가 뭐를 한다. 누가 그네를 타요 라고 나와 있어요. 누가? 지금 원숭이가 그네를 타고 있죠. 원숭이.
자, 이번엔 누가 뭐를 한다. 누가 미끄럼틀을 타요 라고 돼 있어요. 누가? 호랑이가. 어때요? 어렵지 않죠? 문장 누가 무엇을 한다에 맞춰서 비어져 있는 칸을 그림을 보고 우리가 적어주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자, 이번 단원에서 무엇을 배울 거냐? 그림을 보고 문장 만들기, 문장으로 말하기, 문장을 쓰고 읽기, 문장을 소리내어 읽기. 자, 그냥 쓰고 속으로 읽는 것도 있지만 문장을 소리내어서 바르게 읽는 것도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알겠죠? 자, 여기서 선생님이 만든 학습지 한번 볼게요. 우리 아까 앞에서 했던 그림과 어울리는 문장 선으로 읽는 거를 선생님이 조금 더 만들어 와봤어요. 요거 그림에 맞게 지금 이어보시면 되겠고요. 또 하나 더 있는 거. 이거 비어있는 칸에 알맞은 거를 동그라미 치시는 게 아니라 여기 골라서 꼭 쓰세요. 쓰세요. 알았죠? 간단하게 선생님이 하나 해볼게요. 강아지가 누가 무엇을 풀밭 위를 한다, 뭐뭐 한다. 자, 풀밭 위를 잡니다. 이상하죠? 풀밭 위를 달립니다. 오, 괜찮은 것 같아요. 풀밭 위를 먹습니다. 뭔가 이상하죠? 가장 어울리는 말이 뭘까요? 달립니다가 되겠죠. 그럼 여기다가 달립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쉽죠? 어렵지 않죠? 나머지 것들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보세요. 앞장은 한 칸이 비어 있고요. 뒷장은 두 칸이 비어 있어요. 여러분들이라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화이팅! 믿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럼 안녕!